실내에서는 내년 봄을 준비하는 거야. 내년 봄에 히트될 편한 간편한 봄의 복장, 의상. 칼라라든가 디자인이라든가. 바지 위에 바지를 껴입어가지고 지금 여기 또 수돗물이 납에 오염돼가지고 피부에 막 발진이 생기고 그러거든. 그래서 물로 세수를 못하고 있는 그런 실정이다. 자, 남광의 여왕은 서울시 우사단 용산구 우사단로 14길에 3 럭키빌딩 4층 드림고시텔이라고 있는데 401호에 살고 있어. 나를 이렇게 죽이려고 죄 없는 나를 남광이 <laughs> 나라 살려놓고 지금 당하고 있는데 63년 동안 아주 63년 동안 잔인하게 당했거든. 그래도 국민들은 내가 먹여 살리고 있어. 법으로 하려고 계속 해왔는데 국민들 먹여 살리는 건 내가 지금까지 하고 있는데 이 좋은 사람 착한 사람 남광희 여왕도 내 편에 있는 사람들 많아. 이 주변에서 와가지고 주변에서 인근에서 쫓아다니면서 괴롭히는 거지. 실질적으로 남광희 여왕 내 쪽수가 더 많아. 앞으로 그렇게 나한테 잔인하게 남광 아무 죄 없는 우리 가족이나 내 가족이나 남광희와 나를 피를 말려가지고 이권을 가로채가고 이렇게 이게 기가 막힌 거야. 임금을 청와대 집주인을 갖다가 청와대는 김건희년 박근혜한테 딱 앉혀놓고 참 대한민국 국민성이 어쩌다는 걸 보여주는 거야. 이 임금 청와대 이거 아기 때부터 외화 벌어가지고 남광희가 꼬마일 때부터 청와대를 새로 지은 거는 외국인들이 먼저 알거든. 외국인이 먼저 알거든. 왜냐면 외국에서 남광희랑 내 특허권 온 걸로 로열티 받은 걸로 나라를 사고 청와대를 몇 번씩 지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먼저 아는 거거든. 그 공사 남광희랑 내 집 청와대 지을 때 외국인들이 다 디자인했거든. 어? 설계, 공사, 오다 내리고 그럴 때 남광희랑 내 <laughs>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더 먼저 알거든. 청와대 집주인 남광희왕이 내가 지금 온갖 피해를 당하고 있는 걸 외국인들이 먼저 알거든. 그러니까 청와대를 무슨 다른 사람이 뭐 이승만도 아니고 박정희도 아니고 남광희왕 내 돈으로 내 집 지어놓은 거거든. 근데 이런 고시원에서 이렇게 사는 거, 어? 이게 기가 막힌 거야. 63년도 넘어, 어? 그러니까 외국인들한테 일러버리면 되는 거거든. 외국인들한테 일러버릴 거야. 두고 보자. 남광희 여왕 나를 고시원에서 사는 것도 죽이려고 독극물에 중독시켜 죽이려고 그래왔다는 것을 내가 전부 고발을 할 거야. 010-8455-3359. 유명한 가수인 것도 외국, 남광희가 베이비 천재 가수인 것도 알고 노래를 잘 만드는 것도 외국인들이 먼저 알거든. 남광희야. 왜냐면 외국인들이 먼저 와서 다 봤어. 옛날부터. 그래가지고 나를 직접적으로 대사들이 와서 나를 직접 못 만나면 속으로 치를 떨고 간 거거든. 박정희 놈 때부터. 속으로 다 씹고 씹고 치를 떨고 간 거거든. 애기 베이비 천재 남광희한테 외국에서 다 돈을 보내준 거거든. 특허료 그냥 준 것도 아니라고 외국인들이 와서. 당연히 남광희한테 베이비 천재한테 줘야 될 당연한 돈을 줘야 되는 거라고. 특허 아이디어 사용하면은 아무도 생각 못하는 좋은 아이디어를 사용할 때는 특허료를 줘야 된다고 외국인들이 먼저 말하고, 그리고 그 돈은 남광희 개인에게 응? 선물도 아니고 당연히 줘야 될 돈을 준 거라고.
그렇게 외국에서 계속 대사에서 대사들이 와서 그리고 귀빈들이 와서 계속 말하고 갔거든. 그 사람들의 그 증인들의 자녀들이 또 들어와서 감독을 하고 있다는 것을 명심하면 나 이렇게 못하지. 나한테, 남광희 형한테, 나한테 이렇게 못하지. 다 알고 있다 이거야, 외국에서. 응?